87번?
네.
이거 뭘 구하는 거야?
네?
뭘 구하는 거야?
그 둘레.
지금 요 그림에서 일단 둘레 구하는데 필요한 게 호의 길이 이거 제일 큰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호의 길이 싹 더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노출되어 있는 부분에 요 반지름 부분들 얘네들을 갖다 다 더해줘야 되는 거지. 둘레 구하려면.
네. 네.
자, 근데 중심각 크기가 나왔으니까 호의 길이는 R 세타잖아.
네.
자, 첫 번째 얘기는 6하고 3분의 2파이하고 곱해주면 되는 거고, 자, D부터 B까지 요거 일직선일 거 아니야.
네.
그럼 몇 도?
180.
에서 3분의 2파이만큼 갖다 빼주는 거니까 남은 부분이 이제 3분의 1파이겠지.
3분의 1 파이.
그 다음 반지름은 얼마짜리야 얘가?
네. 6.
네?
3.
절반 가져오는 거니까 3이겠지?
네.
반지름 절반 되는 거 맞지?
네.
그러면은 여기가 3분의 1파이, 그 다음 다시 돌려서 옆에 여기는?
3분의 2 파이.
그렇지. 반지름은 3의 절반이니까 2분의 3일 거고 3분의 2파이.
2분의 4.
그 다음 요 쬐깐한 애기는 반지름이
4분의
4분의 3.
4분의 3이고 각은,
3분의 1 파이.
그럼 호의 길이들은 다 나오겠지?
네.
그럼 반지름을 못 찾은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아니요, 호의 길이를 못 찾았어. 네, 알 것 같습니다.
넘어가시죠, 선생님.
되겠지?
네.
그 다음 86쪽. <clears throat> 87쪽.
603.
603번에 자, 사인 코사인 곱해서 음수 나와야 돼. 둘이 부호 다르다는 이야기지?
네.
그럼 한 놈은 플러스고 한 놈은 마이너스인데, 지금 뒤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코사인 갖다 이항해주면 사인이 코사인보다 커요 이런 이야기니까 사인이 플러스고 코사인이 마이너스였겠지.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절대값 안에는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절대값 탄젠트잖아.
네.
탄젠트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지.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니까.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은 얘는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 코사인 더하기 탄젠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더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사인 세타는 그대로, 그 다음에 탄젠트가 마이너스 하나 더 달고 나올 거니까 플러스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나와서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니까 하나 달고 나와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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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겠네.
네.
그 다음 88쪽.
8번.
이거 지금 저번에 4 끄집어내고 루트 안에 정리한 거는 이해된 거야? 앞에 루트도 4가 공통, 뒤에 루트도 4가 공통. 루트 4니까 나오면 2가 된다고.
네.
그럼 남은 게 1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인데 여기 있는 2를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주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둘이 곱한 거에 2배. 그래서 완제된다고. 그러면 앞에 덩어리는 절대값, 그러니까 2배의 절대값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네.
그 다음에 뒤에는 2배의 절대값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네.
제곱의 루트 씌웠으니까 절대값으로 나와서. 근데 사인이 더 큰 거잖아. 그럼 여기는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네. 그대로 나오면 되겠네. 됐지?
네.
네.
됐지? 뭐 없지? 그 다음 밑에 609번에 자, 세타가 제3, 4분면각이래. 그러면 누가 플러스? 탄젠트가 플러스. 그 다음 코사인 세타가 17분의 8. 그러면 코사인이니까 이렇게 갖다 그렸겠지?
네.
얘가 17, 여기가 8. 직각삼각형 만들고 피타 쓰면 여기 높이 얼마?
15.
여기가 세타. 그러면 사인 세타는 17분의 15였을 거 아니야.
네.
그 뒤집으란 이야기니까 15분의 17이고 사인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 탄젠트는 8분의 15인데 마찬가지로 뒤집으라 했으니까 15분의 8이고 부호는
플러스.
됐지?
네.
됐지? 뭐 없지?
네.
그 다음 옆에 611번에 자, 얘는 먹고 이건 뭘 준 거 같냐?
가 될 것 같긴 한데.
통분해서
그럼 통분하면 분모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그렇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지. 곱한 거니까. 그 다음 얘 얹어지고 얘 얹어지면 이거 그대로 올라가고 얘 그대로 올라갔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누가 사라져?
코사인 세타.
코사인
그래서 2만 남았겠지.
네.
분모는 뭐 돼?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세타 분의 2가 2분의 5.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
5분의 1.
4?
1.
맞아?
1.
1?
네.
5분의 4지.
그러냐?
네.
X자면 5 사인 제곱 세타가 4잖아. 아, 그러냐?
뒤집고
맞아?
그러네.
자, 그러면 사인 세타는 5분의 2인데, 아, 루트 5분의 2인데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그렇지. 몇 사분면?
3, 4분면.
4 분면.
그래서 마이너스. 됐지?
네.
그러면 사인이니까 빗변, 높이, 루트 5, 2, 피타 쓰면 밑변 얼마? 여기에서 탄젠트 값 구하라 했고 부호 챙겨주면 되겠지.
네. 네.
됐지?
네.
밑에 612번 해봐. 이것도 뭐냐? 웬만한 문제집이나 교과서에는 다 이 식이 있거든. 요 문제 나오는 식이.
뭘로 해도 나오긴 할 건데, 근데 솔직히 저걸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치진 않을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뭐 하다 보면 나오겠지. 그것도 모양이 나오긴 할 것 같은데, 근데
어쩐지 안 나오더라.
코사인을 물어봤으니까 그렇게 고쳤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사인하고 코사인 값이 똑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문자로 치환한다고 치면 문자 두 개가 되는 거거든. 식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지 않냐?
네.
네.
그래서 그쪽으로 가진 않을 것 같다고.
네. 네. 어,
나중에 더 쉬운 거 찾으면 알려줘.
네.
네.
여기서 탄젠트 값을 먼저 찾을 거거든. 그러면 1 마이너스, 그러니까 꼭 치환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네.
x 값을 찾겠다는 거야.
네.
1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x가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써져 있는 식의 양변에 1 마이너스 x를 갖다 곱하면 2 마이너스 루트 3 빼기 2 마이너스 루트 3의 x가 되겠지.
네. 네.
요 덩어리로 보고 이렇게 분배를 한 거야.
네.
일일이 낱낱이 다 풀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난 x를 찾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x 붙어있는 덩어리는 왼쪽으로, 안 붙어있는 애들은 오른쪽으로. 그러면 왼쪽에 x 남아있었고, 그 다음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3의 x가 같고, 그 다음 2 마이너스 루트 3 남아있었고, 1이 이항돼서 빼기 1로. 그러면 얘가 1x인 거니까 3 마이너스 루트 3의 x가 되고, 오른쪽은 1 마이너스 루트 3이 됐겠지.
네.
그러면 x는 x가 탄젠트 세타였어.
네.
얘가 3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이야.
그러면
그렇지. 분자에 있는 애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루트 3 마이너스 1이고, 분모에 있는 애는 루트 3으로 묶어주면 루트 3 마이너스 1이고 약분될 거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거든.
네.
지금 4사분면이라서 마이너스 나온 거고, 결국은 루트 3분의 1이라는 이야기잖아.
네.
루트 3분의 1.
그럼 빗변 길이가 2 나왔겠지. 코사인이니까 2분의 루트 3. 여기 4사분면이니까 플러스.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내지? 시간 안에.
저번 시간 끝부분에 있는 거랑 요거랑 그 막 알잖아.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꾸고 식 정리하는 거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 이거 갖다 쓰는 거나 그게 뭐 이런 게 대표 문제입니다 하는 게 별로 없어. 대부분 막 이상하게 막 모양 바뀌어 있는 애들 갖다가 주면서 그날 그 시간에 생각을 해내야 돼. 그러니까 문제가 어렵진 않은데 생각 안 나면 진짜 뺑뺑 돌아가는 거야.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요거는 잘 나오는 문제야. 저 탄젠트 값 구하는 거. 됐지?
네.
그 다음 밑에 내려가서 614번에 세타가 0부터 2분의 파이래. 몇 사분면?
14.
1사분면. 그러면 전부 다 플러스인 상태. 그 다음에 요 놈이 1이라 그랬네. 식을 얘를 어떻게 바꿔주면 될까?
음.
일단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들어있으니까 탄젠트 하나라도 없애보자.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 하고 바꿔준다고 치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사인.
사인이 공통이었으면 좋겠는데 한 놈은 분모에 한 놈은 분자에 있기 때문에 공통이라고 할 수도 없지.
네.
그럼 다 곱해주면.
그나마 여기에 두 덩어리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사인이거든. 요거랑 요거랑
네.
요걸로 묶어주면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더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네.
얘네 통분해봐. 그러면 코사인 세타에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곱한 놈이 분모가 되겠지? 그 다음 분자는
네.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왼쪽은 끝났고 오른쪽은 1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이잖아.
네. 사인 제곱 세타.
그거 다 전개하면 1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근데 얘네 둘이 더해서 그러면 2 마이너스 2 사인 세타잖아.
1.
그러니까 2로 묶어주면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잖아.
네.
분자가 정리된 게 이거야.
네.
그럼 분모에 똑같은 거 있잖아.
네.
그럼 결국 코사인 세타분의 2 남았어. 이게 문제에서 1이라고 알려준 거야.
사인 세타. 사인 세타 곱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그러네.
그러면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탄젠트 세타가 됐고 얘가
2분의 1.
됐지?
네.
그 다음에 옆에 615번에 지금 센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시작.
네.
네.
자, 615번에 사인 빼기 코사인 했더니 2분의 루트 2 나왔대. 그 다음에 요 놈의 값을 물어봤어. 뭐 해야 되냐?
일단 저거를 전개를 하고 오른쪽 준 거를 제곱시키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그렇대. 자, 제곱할게.
맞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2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얼마?
2분의 1.
근데 얘가 1.
1.
그러면 얘 넘기고 얘는 이쪽으로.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얼마?
4분의 1.
자, 여기 얘네 전개해주면 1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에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만 알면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제곱한 거에서 갖고 온다고.
네.
밑에 617번 해봐.
결국 완제 곱셈 공식 쓰고 있는 거지?
네.
얘네가 사인 코사인 합이랑 차랑 합차 나올 거니까 더한 거는 좋고 이제 뺀 것만 찾으면 되잖아.
네.
그거 찾는데 뭐냐, 사사분면각이라고 했으니까 코사인이 플러스, 그럼 사인은 마이너스, 그럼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루트 17하고 나오는 거지. 사인 빼기 코사인이 됐지? 그 다음 밑에 18번에 너네 행렬했냐?
했죠.
했죠.
각 주소 똑같은 애들끼리 같으면 되는 거라고 해.
네.
네.
그 다음에 옆에 19번에 자, 첫째 줄에 사인 코사인 더한 게 둘이 곱한 거랑 같대. 그 다음 탄젠트 더하기 탄젠트분의 1 했더니 a 플러스 b 루트 2 나온대. 요 두 번째 식에 탄젠트 세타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바꿔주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플러스 쟨 역수니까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겠지.
네.
통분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1.
분의 1이지. 결국 내가 찾아야 되는 건 이거잖아. 둘이 곱한 거.
네.
이제 뭐하지?
공식 제곱시켜서.
처음에 준 식을 제곱시키면 얘 제곱 얘 제곱 더한 거 1 나올 거고 더하기 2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나오겠네.
네.
그 다음에
치환을 시켜서.
그래. 그러니까 요놈을 사인 코사인의 제곱 얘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코사인 그리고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된 상황인 거니까 인수분해 돼?
아니요.
그러면 뭐 써야 돼?
근의 공식.
쓰겠죠? 그 중에서 음수인 애 찾아갖고 오면 되겠죠?
네.
네.
그리고 넣으면 되겠죠?
네.
그 다음 620번에 자, 2차 방정식 요놈의 두 근이 코사인 사인 더한 거랑 뺀 거랑 요렇게 나오는데 뭐 써야 되냐?
합차, 아, 아니, 근과
근계수 쓰겠지? 얘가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둘이 더하면 2 코사인 세타 근계수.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에 뭐 찾으라는 거야?
음,
A 곱한
그러면 곱한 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근계수는 2분의 a. 자, 그러면 코사인은 그냥 갖다 대입하면 된다고 치자. 그럼 사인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갖다 대입해주면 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인지 나오겠지?
네.
거기에서 플러스 가져와야 돼? 마이너스 가져와야 돼?
이거? 마이너스 둘 다?
상관없지. 여기 사인 제곱 물어봤지? 사인을 물어본 게 아니라.
네.
그러니까 상관없으니까 둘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알았다고.
그래 임마.
<laughs> 알았다고. 그 다음 내려가서 622번 해봐.
이거 개념책에 있던 거 아니야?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해.
선생님, 개문책에 나왔던 그 뭐지?
응? 응.
One sec?
시컨트.
아, 시컨. 그거 안 나오죠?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니는 동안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대수에서는 안 나와.
그럼 언제 배워요?
미적분.
아,
<clears throat> A가 얼마 나왔어?
아, 마3이요.
자, A가 마이너스 3 나왔으니까 여기 사인 코사인 곱한 놈분의 1은 마이너스 3분의 8.
3분의 8.
자, 그러면 2차 방정식은 x제곱에 플러스 3분의 8x 플러스 1은 0 해주고 전체 얼마? 3 곱해주면 3x제곱에 플러스 8x 플러스 3 나오겠지.
3배. 네.
방정식 구하라 했으니까 는요 꼭 붙이시고.
네.
네.
쉬었다 해.